그리스 열차 충돌 최소 스물여섯 명 숨져 생존자 유리창 깨고 탈출. 그리스에서 화물 열차와 여객 열차가 충돌해 화재가 발생하는 등 수십 명의 사상자가 발생했다. 현재까지 알려진 사망자가 최소 스물여섯 명에 이르는 것으로 알려졌다. 일 일 주요 외신 등에 따르면 이날 그리스 중부 테살리주 라리사 인근에서 여객 열차와 화물차가 충돌해 차량 여러 칸이 탈선하고 최소 세 칸에 불이 붙었다. 그리스 당국과 병원 관계자에 따르면 최소 스물여섯 명이 숨지고 여든다섯 명이 다쳤다. 코스타스 아고라스토스 테살리주 주지사는 국영티비와의 인터뷰에서 매우 강력한 충돌이었다. 끔찍한 밤이다. 그 현장 상황을 설명하기가 어렵다고 말했다. 현재 다친 승객을 수송하기 위해 여러 대의 구급차가 도착했고 헤드램프를 착용한 구조대원들은 부상자 등을 구조하고 있다. 그리스 정부는 구조를 지원하기 위해 군대 등을 동원했고 라리사 내 두 개 병원이 비상근무 중인 것으로 알려졌다. 생존자들은 충격으로 여러 승객이 열차 창문으로 튕겨나갔다고 이야기했다. 이름을 밝히지 않은 한 십 대 생존자는 충돌 직전 강한 제동을 느꼈고 스파크를 본 다음 급정거했다며 내가 탄 기차 칸은 탈선하지 않았지만 앞선 기차 칸은 탈선해 박살이 났다고 말다. 그는 첫 번째 기차 칸 불이 났고 가방을 이용해 자신의 기차 칸의 유리창을 깨고 탈출했다고 전했다.